아니 효방이 형이야? <laughs> 효방이 형이야? 아, 형 왜 복귀했어? 형 왜 복귀했대?
아, 삐 반샷, 삐방 반샷, 삐방 반샷. 아, 비숍 볼게.
아, 형 봐.
아, 비숍 있네? 아, 나 체크 봐야 돼? 이빨 실화야?
내가 보고 있어. 내가 보고 있어.
야, 갈문 나왔다. 뭐야?
B방
야, 나 필, 나 필, 나 필.
매점스나 매점스나.
에이, 창패스 몰라.
나, 난데? 나 매점인데?
창 안에 있는 거 아니? 창 안에 창 안에 창 안에.
에방, 에방 안 보여.
개구 낙하까지. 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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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야.
다 돌렸다.
불배, 불배. 아니, 뭐야?
Bomb has been planted.
A인데?
언더패스 모른다 우리.
잘못 나는 거 봐줄게. 잘못 나는 거 봐줄게. 아, 다, 다. 아, 미안. 아, 타임이 안 맞아. 소리?
개구스나 필!
개구? 어.
개구 빠졌다 이거.
Revenge shot.
아, 뭐야, 끝났다.
나이스.
뭐야 형.
아, B박스나.
아니 그니까 뭔, 뭔 플레이하고. 스나 피 육십.
해봐, 해봐, 해봐. 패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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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 갈문, 갈문까지, 갈문까지. 아, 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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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창. 창단, 창단.
개구스나 필, 개구스나 필, 개구스나 개피. 삐숏이야?
해봐, 해봐, 해봐.
개구스나.
와, 이게 안 죽네. 필, 필, 필. 갈문폭, 갈문폭, 갈문폭.
기다려. 아니.
나이스. 아, 못 쳤다. 미안.
아,
언더패스, 언더패스, 언더패스.
체크 안 봐. 체크 안 보는 중. 나 B부대 붙었어. 체크 안 보는 중이야.
보고 있어, 보고 있어. 센도 몰라 근데 센터.
아, 창패스 모르겠네.
이거 내가 그러면 울베 쪽에서 같이
뺏어봐봐. 어. 베이스 쪽으로 빠져.
체크 없어. 나 질렀어 언더.
볼팅, 볼팅. 세나더, 세나더. 나이스. 세나더, 세나더, 세나더.
아, 하나 더 있다.
매점, 매점.
Revenge shot.
매점만, 매점만 막아. 매점만, 매점만.
A 설 때, A 설 때.
불배, 불배,
천천히 할 수 있어. 나 돌게.
불배 갔대. 불배, 불배 매점 개피. 불배 간 거 맞지 스나.
어, 근영이 피삼십.
둘 다 개피인데, 그럼? 피삼십에 피사십 아니야?
어.
아, B, B스나 B 설대 왼쪽.
갈문 앞, 갈문 앞 폭파한다, 폭파한다.
야, 매점 나와 있는데? 도방이야?
아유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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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스나가 없는데. 아까 A 스나를 한 명이 해줘야 돼.
아, 내가 에이스나 갈게, 계속. 에이스나 안 갈게.
아유,
비브레디, 비브레디.
밀어봐, 밀어봐.
아이고, 책 삼거리, 삼거리, 삼거리.
아,
이롱스나.
제가 B부대 뒤였던.
체크의 B숏에, 체크의 센전에 그 창스나였어, 마지막.
체크 어디였어?
오른쪽에.
오른쪽이었어.
오른쪽. 음. 나이스.
나이스.
Bomb has been planted.
아 진짜. 아 여기 먼저 오네. 아, 근데 여기밖에 없어 내가. 음, 에방스나 해봐. 에방 해봐. 그리고 효방이 형 에방 작업 할 준비 해봐. Nice nice nice.
였다, 였다, 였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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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삐, 야 개나 까자 개나 까자.
야, 센전에 센 말리, 센전에 센 말리.
야 개나 까자 개나 까자 얘들아.
세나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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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나더.
Nice nice nice.
가자고.
개나 까자 이거 얘들아.
세나더, 세나더.
가자 B부대로 가 가 가.
납치 없어, 납치 없어.
미안하야, 미안하야.
어?
야, 한 명 빼, 한 명 빼.
B 없어 B 없어.
한 명 언더 올라간 거 봐봐. 나 해방 보고 있어.
불배.
버려줄게. 빼 빼 빼.
피반피.
실각설이야?
불배야 불배.
불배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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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배들.
불배 하나, 스나까지.
야 빼 빼 빼 빼 빼 빼 빼. 나피야 그냥 있어 부대. 어 나 설때 있을게.
천천히 할게.
실각설이야 실각설.
비삼거리 왔다, 비삼거리 왔다.
둘 둘 둘 여기 둘. 야 여기 뒤. 야 여기 다 필. 야 여기 B부대도. 야 씨. 야 뭐야 나 시작 안 되는데? 아 뭐야 이거. 아, 아 지랄인데 이거?
아, 감 잡았어? 나이스.
아 뭐야. 야 에방 에방. 아 신고한 거야?
야, 키티 형. 야, 키티 형 예토 전쟁했다. <laughs> 씨발. 얘 삐들이야, 삐들.
여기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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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삐들이야, 삐들, 얘네. 어, 개관, 어, 나이스인데?
아니.
뭐야.
이 탈주 아니야 이러면?
아 씨, 아니야 일 킬 했어.
아니야, 아니야. 아니, 키티 형 이십 킬 어디 갔어, 그럼?
아 존나 웃거다 이거. 어 됐는데. 진짜 이게 뭐야 게임이 뭐야 방금? 나 진짜 이거 튕겨서 졌으면 나 진짜 서든 넥슨 찾아갈라 했다 진짜. 이거는 맞잖아 이거. 이십 킬로 안 쳤는데 여기는? 원래 이렇게 안 치나?
Headshot.
씨발 얼마나 해줘야 돼 라.
방 바로 질러드릴게요.
야, 폭폭폭폭!
아, 방, 방, 방.
사다리 낙하 좀 봐줘. 센 다운. 방 받았다. 방
아, 나이스.
설해줄게, 설해줄게.
방, 방설.
예전
예전 돌이야 형. 에방 돌이야. 나 빠질게.
센폭 두 개. 야, 애쇼폭 두 개.
센 안 맞았다.
센 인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. 폭 세 개. 센이 나을 것 같은데? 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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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센인 필. 센인, 센인, 센인. 센인 몰라. 이거 B숏에서 애정 갈게 그냥 다시.
센인 없어요. 센인 없어요.
센 보고 있어봐, 센.
애전, 애전 땅. 아, 뭐야, 애전. 애전 라플이다. 천막이 다운.
Revenge shot.
나이스.
센부 가능?
다시.
센부 가능?
어, 잠깐만요.
아. 앉아주고.
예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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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오시.
안 보인다.
피오시 필 일 등 필이야. 문학준 높고.
야, 엘오엘도 피 사십.
설대폭 갔어 그냥.
피셔 피셔. 야, 스나 피 따길.
필 셋이야.
센이는 해야 될 것 같은데? 애정 클리어 안 시킨 거야? 어.
센 해봐. 필 필 셋이야 필 셋.
나 애정 작업할게.
에이숏 에이숏 나 삼, 사.
애정 클리어.
은밀한 내 여자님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야야 센인 대기만 해봐. 나 여기 먹어놨는데.
센이 이거 들어가서 위에 샷을 까면 어떡해.
음.
나 들어간지 샷을 존나 까네.
아니 어, 이미 걸렸었어 센인을.
안 걸렸어.
나도 안 걸렸어요.
걸렸어 에이숏.
야 포데디 피따길. 아.
아니 에이숏이 형 보고 쏜 거야.
포데디 필이야.
스나 에이 둘 다 필 아니야? 스나 필 아니야?
얘도 필이야 얘도 필 얘도 필 얘도 필.
Mission clear. Red team win.
쌀정 나와줘.
너 아직도 안 잡혔냐?
쌀정 둘 다 필. 쌀방 둘 다 필이야. 야 다 필이야 얘네. 베란다도 필. 쌀적 필이야. 얘 쌀적 필, 쌀적 필. 뭘 에머럼이야. 쌀적 적배. 적배. 적배 필, 적배.
와.
베란다, 베란다, 베란다.
확실히.
베란다. 권총 안 써. 아니 에너미 존나 해가지고 난 적배인지 몰랐지.